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위정 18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자장학간노, 이게 처음에 나왔어요. 요 자장은 이제 사람 이름입니다. 자장이 배우다니까 여기서는 to study겠죠. 근데 여기서는 공부했다라고 해도 되고 배우려고 했다, 뭐 두 가지 다 뭐 같은 뜻이겠습니다. 여기서 간은 뭐뭐를 구하다예요. Seek for, 뭐뭐를 구하다. 이거랑 같은 뜻으로 보면 되겠죠. 구하다. 그리고 이게 녹인데 이 녹은 요즘 말로 말하면 salary입니다. Salary. 그런데 이 당시에 녹이라고 하는 거는 관청에서 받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관록 또는 녹봉이 되겠죠. 관록 또는 여기에서 녹봉. 녹봉이 뭐예요? 그 당시에 관리들이 받는 거를 이제 녹봉이라고 그러죠. 요즘에는 뭐 봉급이란 말이 되지만, 그러니까 자장이란 사람이 공자님한테 녹봉을 구하는 것에 대해서 배우려고 했다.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관리가 되는 거겠죠. 왜 월급을 받는 거니까 관리가 되는 것을 배우려고 했다. 그랬더니 자, 공자님께서 왈 말씀하셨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다문궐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다는 뭐 many도 되고 여기서 much겠죠. 많이 많이 들어라. To hear. 그죠? 문이니까. 그리고 이 궐은 비우다 이런 얘기니까 이건 말을 좀 쓰기가 좀 곤란하니 여기다 쓸게요. 제가 이거는 cut down이라는 얘기입니다. cut down. 원래 뜻은 비우다는 얘기예요. To make empty. To make empty인데 비게 하다는 얘기 뭐예요? cut down. 없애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의는 뭐겠어요? 의심이죠. doubt. doubt 쓰겠죠. 복수로. 그러니까 의심 있는 부분을 많이 듣고 의심 있는 부분은 없애라. 그리고 신은 뭐냐면 신중하다. Cautiously, cautiously, cautiously. 신중하게 on to speak 말하다는 얘기죠. 신중하게 말하다. 뭘 말하냐면 기여니까 the remnant. Remnant가 뭐예요? 나머지 부분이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많이 듣고 의심나는 부분은 없애고 그리고 그 나머지 그 남아있는 부분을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라. 그러면 즉은 여기서 이제 then이겠죠. 그러면 그러면 과우 이렇게 나왔는데 원래 이 과가 적다는 뜻이에요. 소라는 뜻입니다. 소. 근데 여기서는 동사로 봐서 이 2번으로 할까요? 2번은 동사로 봐서 뭐뭐를 감소시키다, reduce로 보는 게 좋아요. reduce. 그래서 이 우는 실수, mistakes입니다. mistake. 그러니까 신중하게, 그 남아있는 부분을 신중하게 얘기를 말을 하면 그러면 mistake, 실수를 줄이게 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게 과를 동사로 봤어요, 제가. 근데 요 뒤에 나오는 부분은 또 같은 뜻인데 조금 품사가 달라져요. 그래서 참고로 여기서는 과가 동사로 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똑같은 대꾸죠. 다견궐태 이렇게 나왔어요. 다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건 뭐 much 그리고 견이니까 to see란 얘기죠. 많이 보아라. 그리고 많이 보아서 이 태는 뭐냐면 danger입니다. danger. danger. 위험한 부분을 또 줄여라. 없애라. 이런 얘기죠. 그리고 신 또 나왔죠. 신중하게 행동으로 옮겨라. 행하여라. 실행하라. 그죠? 실행하라 이런 뜻이겠죠. 그죠? 실행하라. 우리란다. 영어로 하면은 implement가 되겠죠. implement. Implement. 실행해라. 뭘 실행하면 그 나머지 부분을. 그러면 과회. 회가 뭐예요? 후회하다는 뜻이니까 regret이죠. regret. 후회가 줄이게 된다. 이런 얘기죠. 후회를 줄이게 된다. 그래서 여기 또 나왔어요. 언과우. 직역을 하면 여기서 이제 과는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동사가 아니라 여기서는 형용사로 봐가지고 여기서는 형용사로 봐야 돼요. 형용사로 봐서 few로 보는 게 좋아요. few. 그래서 직역하면 적은 실수를 말하는 것, 그리고 적은 후회를 행동하는 것. 말이 좀 어색하죠. 그래서 이건 약간 의역을 하면 말을 할 때, 그렇죠. 말을 할 때 실수를 줄이고 실행할 때 후회를 줄이면 이렇게 하는 게 말이 부드럽게 되죠. 원래 직역하면은 그대로 하는 거죠. 적은 실수를 말하고 적은 후회를 행동한다. 뜻은 그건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말할 때 실수를 줄이고 실행할 때 후회를 줄인다면 이런 뜻이죠. 줄인다면 이 아까 녹이 나왔죠. 여기서 녹. 이 녹은 salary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녹봉이라고 그랬죠. 녹봉. 여기서 아까 썼죠. 녹봉. 관리가 될 때 받는 돈. 그 녹봉이라고 하는 게 재니까 exist 어디 어디에 있다. 그죠? exist.
기, the. 그리고 이거는 뭐 센터, 가운데라는 얘기니까 센터라는 뜻도 되고 midst, 가운데 이렇게 봐도 되는 거예요. 이 의는 뭐 어조사니까 큰 의미는 없고. 자, 그래서 문장이 좀 긴데 뭐 그렇게 어려운 것도 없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자장이 공자님에게 녹봉을 구하는 법에 대해서 배웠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관리가 되는 거라 그랬죠. 그랬더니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먼저 많이 듣고 의심나는 부분을 없애라. 그리고 나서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라. 그러면 실수를 줄이게 된다. 많이 보고 위험한 부분을 없애라. 그리고 나서 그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실행해라. 그렇죠? 그러면 후회를 줄이게 된다. 말을 할 때 실수를 줄이고 실행할 때 후회를 줄인다면 녹봉은 자연히 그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18강 여기서 끝내고 다음 주에 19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